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2쪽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2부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요, 많이 힘들고 또 걱정이 많으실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질병을 믿음으로 또 주님이 주신 은혜로 이기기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늘 육신의 강건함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까 이제 광고 시간에 한 가지를 빠졌는데, 오늘부터 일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이 끝나고 악수하는 것을 조금 미적미적 하시더라고요. 아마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2부 예배부터는 광고가 나가네요. 오늘 2부 예배부터는 우리 성도님이 먼저 악수를 청하면 저는 손 소독을 합니다. 소독을 하고 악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당분간은 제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악수하는 것은 조금 삼가할 거니까 우리 성도님들 이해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손 내밀면 소독된 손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악수를 하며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달 한 달은 축복의 말씀을 나누었고요. 그래서 이제 2월달부터는 다시금 예전에 보았던 에베소서 말씀을 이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과 2장 말씀을 보았고 오늘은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꾼인 사도 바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 사도 바울이 가졌던 마음을 우리 또한 갖고 또 다짐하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직장마다 일의 효율성을 위해서요, 또 통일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옷을 무슨 옷이라 이렇게 말하냐면 유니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유니폼은요, 자기가 속한 직장에 대해서 그리고 하는 일에 대해서 소속된 곳에 대해서 자긍심을 갖게 합니다. 그러기에 어떤 옷을 입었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틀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은 그 유니폼을 보고 그 사람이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또 무슨 일을 하는지 또 어느 회사 사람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은 그런 유니폼은 입지는 않았지만 그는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어떻게 보면 영적인 유니폼을 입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라옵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직장 생활하는 것처럼 성도로서 입어야 할 옷을 입기를 바라고 또 성도로서 그 일꾼으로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일꾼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3장 1절은 불행하게도 사도 바울의 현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느냐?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라고 사도 바울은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세상은 여러 가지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차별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사람들은 동등하다, 평등하다 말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로 우리는 차별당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인종 때문에, 또 성별 때문에, 아니면 지식이나 사회적인 위치나 가지고 있는 재물의 유무에 따라서 우리는 차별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요, 그러한 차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사람 한 분 한 분을, 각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사랑하되 차별 없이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꾼 사도 바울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본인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고 본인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그런데 그런 죄인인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을 그는 경험했어요. 다메섹에서 환상을 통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삶이 변해요. 어떻게 변하느냐? 감옥에 갇힐 줄 알면서도, 갇힌 자 되어 자유가 빼앗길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이방인을 위해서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유를 빼앗기고 자신의 모든 것을 속박당할 것을 알면서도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방인에게 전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배경은 이렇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시기하냐면요, 선택받은 백성, 유대 백성이 시기를 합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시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경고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체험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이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주체하지 못하고, 나도 구원받았는데 이방인인 당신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의 확신을 전하며 나갑니다. 그랬더니 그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감옥에 가다 버려요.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그 받은 은혜를 끝까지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었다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솟아나는 그 기쁨을 전하는데 힘쓰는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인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일했던 일꾼이었다는 겁니다. 에베소서를 읽어보면요, 이 에베소서가 감옥에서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알 수 있는 근거는 뭐냐? 사도 바울이 스스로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을 뺀다면 이 에베소서의 말씀이 감옥에 갇힌 자의 고백이라고, 감옥에 갇힌 자의 글이라고는 도저히 볼 수 없을 만큼 행복한 모습이 들어있고 감사하는 모습이 들어있고 열정이 들어있는 그 고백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누구나 감옥에 갇히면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기고만장한 사람일지라도 자신을 위해서 변호해 주기를 바라며 자신을 구명해 주기를 호소하는 곳이 바로 감옥 생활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 감옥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수술하는 사람도 있고 병원에 입원한 사람도 있어요. 더 나아가서 감옥 생활을 피하기 위해서 아예 도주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베소서를 읽어보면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아요. 자신의 신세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도리어 행복할 정도로 감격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모습이 에베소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우리의 삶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내 삶이 자유를 빼앗겨 버렸는데, 내 삶이 하고자 하는 말을 못하는 삶인데 어떻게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감옥에서도 기뻐하며 감옥에서도 감사하며 감옥에서도 찬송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바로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이에요. 오늘 말씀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알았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3절에 보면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고 감격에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뭐냐? 바로 그리스도의 놀라운 비밀, 즉 구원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사도 바울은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육신은 갇힌 자 되었지만, 육신은 자유를 빼앗겼지만 그 심령은, 그 영은, 그의 삶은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비밀로, 하나님 주신 그 복음의 감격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비밀과 그 구원의 힘을 얻어 그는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와 찬송을 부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의 삶이 감옥에 갇히는 삶이 되지는 않기를 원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 비밀을 소유하셔서, 그 구원의 감격을 소유하셔서 삶이 기쁨과 감사와 새 노래로 가득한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가지 물어볼게요. 제가 금호교회에서 목회한 지가 1년이 좀 넘었습니다. 기쁨으로 목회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마지 못해서 일하는 것 같습니까? 그렇게 봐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제가 금호교회에서요, 기쁨으로 일합니다. 마지 못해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심방하는 것도 재밌고요, 멀리 가는 것도 재밌어요. 때로는 밤에 갔다가 새벽에 와도 재밌어요. 그런 기쁨이 저에게 있어요. 육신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아유, 목사님 젊으니까 안 힘들어요. 남의 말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아, 힘들어요. 나이가 어려도 젊어도 아이, 잠 못 자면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지만 내 삶 속에 기쁨이 가득해요. 내 삶 속에 그런 감격과 감사의 은혜가 충만해요. 목회하는데 행복하게 목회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저에게는 비밀이 있거든요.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 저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한 가지 더 큰 비밀이 있어요. 이거 말하면 안 되는데 말해드릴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직장 생활할 때 추가로 일하면 추가 수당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특별히 일하면 특별 수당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그 다음에 뭐 연말에 잘 되면 그 뭐 전체 보상에서 또 특별 보너스를 받아요, 안 받아요? 그거는 별로 안 받는가 보네요. 받아요. 저도요, 목회할 때 그런 특별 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목회할 때 그런 특별 보너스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그 특별 수당과 보너스가 통장이 하늘에 속해 있어서요, 지금은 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저는 그 비밀을 알아요. 하나님 앞에 신실되게 정말로 전심을 다해서 일할 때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시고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그 체험이 저에게 있어요. 그러기에 아무리 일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기쁨과 감사와 행복으로 감격으로 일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이 저 돈 쓰는 걸 가지고 염려하는 분이 많이 계셔요. 집에는 뭐 가져가냐고. 가져가요. 우리 교회는요, 통장으로 주지 현금으로 주지 않습니다. 제가 집에서 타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 돈 쓰는 걸 저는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저도 사회생활하는데 두렵죠. 빚이 늘어나면 두렵죠. 사람인데. 그런데 내 속에 어떤 비밀이 있냐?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하나님이 싸우셨어요. 저에게는 그런 체험이 있어요. 그냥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성도들이 아무리 걱정해도 저는 걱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싸우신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저에게 그런 비밀이 있어요. 그러기에 다른 분들은 걱정하여도 저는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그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의 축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부어주시는 크고 비밀한 그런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과 그 감격으로 감사하며 찬송을 부르며 찬송 부르되 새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축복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이었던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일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핍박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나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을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죽이는데 동참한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나서 그는 변해요. 어떻게 변하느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죄인을, 나의 힘으로 일했던 죄인을 주님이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이제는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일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줬다는 것을 그는 알아요. 그래서 그는 어떻게 사역하느냐? 고린도 후서 11장 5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런 고백이 있어요.
큰 사도보다 부족함이 없는 나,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다른 사도들보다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했어요. 하지만 고린도전서 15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의 고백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만삭되지 못한 자, 즉 부족한 자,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사도라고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 심지어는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면요, 죄인 중에 괴수, 그게 나다 라고 사도 바울의 고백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는 큰 자에서 작은 자가 되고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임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나의 힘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힘으로 전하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전하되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나의 가진 지식이나 나의 가진 어떤 경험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전하는 사람, 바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낮아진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세상에서는 높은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는 사람들 앞에 무릎 꿇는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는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바라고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주시는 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가 나라는 고백이 우리 성도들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절대로 교회 안에서나 신앙생활할 때, 복음을 전할 때 다른 사람 앞에 군림해서는 안 돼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작은 자라는 그 은혜를 가지고 전할 수 있는 복된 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우리 금호교에서 신앙생활하는데요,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비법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저는 그렇게 살아요. 강단에서는 말씀을 전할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자로서 어느 누구도 업신여기거나 어느 누구도 그 연수함을 보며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담대함으로 전합니다. 하지만 강단에서 내려가서는 우리 성도들을 한 분 한 분을 바라볼 때, 심지어는 어린아이를 바라볼 때도 저는 가장 낮은 자라고 믿고 가장, 가장 낮은 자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인사할 때 제발 고개 좀 조금만 숙이세요. 우리 교회 얼굴이고 우리 교회를 대표하는 담임 목사님이 고개를 너무 많이 숙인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분에게 이야기했어요. 숙일 수만 있으면 내 마음은 절을 하고 싶은 마음이다고. 성경 말씀에 어디 담임 목사가, 아니면 성경 말씀에 어느 곳에서 담임 목사니까 고개 조금 숙여라, 그런 말이 어디 나와요? 성경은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할 수만 있으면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섬기며 살라고 하셨어요. 주님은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주님도 그렇게 사셨는데 담임 목사가 못하고 그렇게 못 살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혹 그런 인사를 받더라도 부담 갖지 마시고, 성도님은 하나님의 자녀고 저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종에게 대접받는다는 그 심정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그러나 거기서 멈추면 안 돼요. 다른 성도들을 대할 때는 내가 종이 되어서 그들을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며 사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 된 사람이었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부터 낮아질 거니까 모든 직분자도 낮아지시고 모든 성도도 낮아지셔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데는 지극히 낮은 자 중에 더 낮은 자, 가장 낮은 자 되어서 온전히 주님만 살아있는 금호교회 되시기를, 또 우리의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할 수 없는 자가 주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이기에 담대히 선포하였사오니 전한 대로 살아가는 귀한 심령들 되게 도와주시고 듣는 대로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나의 자유까지 헌신하게 도와주시고 복음을 위하여 주님 앞에 더 낮아지는 심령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그 복음을 전할 때 주님이 주신 크고 비밀한 것을 소유하여 감격으로 기쁨으로 전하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일꾼 삼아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